전북 장수군에서 지역 특산물에 대한 의식을 고취하며 한우랑 사과랑 축제를 개최했습니다. 비 소식이 있는 날이었지만 장수군에서는 이색적인 대회를 준비해 축제를 찾은 시민들로 북적였습니다. 한우 곤포 나르기 대회는 곤포를 이용한 경기로 무게는 무려 200kg. 이 곤포를 팀원 6명이 함께 힘을 모아들고 반환점을 돌아와야 하는 경기에 전국에서 체력을 자랑하는 힘꾼들이 모였습니다.
몇 등 예상하세요? 1등. 곤포 나르기 대회 전략이 있습니까? 전략? 없습니다.
한편 이날 대회에는 아이돌 그룹 에이턴이 참가하여 주목을 끌었습니다.
네, 오늘 몇 위 예상하십니까?
네, 일단 저희는 우승을 목표로 하고 왔기 때문에 저 600만 원 다 100만 원씩 나눠가질 생각으로 왔고요. 저희 군포 다 옮겨 나르겠습니다.
좋습니다. M 카운트다운 우승 대 곤포 나르기 대회 우승 뭘 선택하시겠습니까? 자, 저는 실제로 한번 곤포 나르기 대회 현장에서 팀원분들과 함께 대결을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출발하겠습니다.
성황리에 열린 한우 곤포 나르기 대회는 참가자들의 열띤 경쟁 속 누가 상금을 타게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. 다음은 날씨 알아보겠습니다.